네, 반갑습니다. 저 뮤지컬 배우 류정한입니다. 카르멘은 제가 어렸을 때 오페라 카르멘을 정말 좋아해갖고요. 제의가 들어왔을 때 흔쾌히 하게 됐는데요. 공연을 저희가 한 일주일 했죠. 카르멘의 치명적인 매력이 관객 여러분들한테도 많이 전달이 된 것 같습니다. 카르멘이 주인공이니까 저희는 옆에서 카르멘이 돋보이도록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단언컨대 이번에 카르멘을 맡은 바다 양과 차지연 양이 제가 알기로 시상식이 두 개가 있는 걸로 아는데 단언컨대 두 분이 하나씩 나눠 갖지 않을까. <laughs> 예, 정말 행복하게 작품하고 있고요. 또 제가 너무나 아끼는 또 신성록 배우와 또 같은 역할을 하게 돼서 정말 행복하게 하고 있습니다. 호세가 좀 젊은 캐릭터인데요. 제가 좀 나이가 많이 있어서 늙은 호세라는 얘기도 많이 듣는데 젊고 패기 넘치게 연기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정말 호세 역할은 또 신성록 씨가 단언컨대 남우주연상을 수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예, 여러분 계속 응원해 주세요. 예, 감사합니다.